나는 마을길에서 집집마다 구걸을 하고 있었습니다. 그때 황금빛 수레가 저 멀리서 찬란한 꿈처럼 나타났습니다. 만왕의 왕이 누구신가? 나는 놀라며 속으로 외쳤습니다. 내 가슴은 벅차올라 이제 내 고난의 날이 끝났다고 믿었습니다. 나는 말없이 베풀어질 자비와 사방에서 흩어질 부유함을 기다리며 서 있었습니다. 수레는 내가 서 있는 곳에서 멈추었습니다. 당신의 시선이 내게 닿았고 당신은 미소 지으며 내려오셨습니다. 나는 내 생에 최고의 행운이 찾아왔다고 느꼈습니다. 그런데 갑자기 당신은 오른손을 내밀며 말씀하셨습니다. 너는 내게 무엇을 줄 것이냐? 아, 왕께서 구걸꾼에게 손을 내밀어 구하다니 얼마나 기이한 농담입니까? 나는 당황하여 망설이다가 주머니 속에서 아주 작은 옥수수 하나를 꺼내어 당신께 드렸습니다. 그런데 저녁에 내 자루를 쏟아보았을 때 가난한 곡식더미 속에서 놀랍게도 황금의 작은 알갱이 하나를 발견했습니다. 나는 눈물을 흘리며 통렬히 후회했습니다. 그때 내가 가진 전부를 당신께 바치지 못한 것을.